이쪽으로 올 수 있어요?
오른쪽 키 눌러야 되죠.
그 문, 큰 문은 E 키 누르면 돼요.
미안해 허니배처. 미안해 미안해 허니배처.
어.
여기, 여기.
아, 허니배처를 죽이고 싶진 않았는데 말이야. 근데 여기가 어디지?
지금 탭 해보세요.
잠깐만,
그렇지.
Oh yeah. 이렇게 가는
여기도 많아요. 여기 안에 들어와요.
어디요?
이거 목소리 훔친 거 어떻게 써요?
바로 앞에?
아, 예.
아, 다이얼 같은 게 밑에 뭔가 떴는데?
밑에 뭐가 떠요? 어, 에프 원 누르면은 능력
뭔가의 게지를 치고 있다. 안돼, 저거 나 보, 나, 나를 보는 이상 나 아무것도 못하잖아, 저거.
에이요 씨발 좆됐네 이거. 분사가 출동 쳤다.
구구쌤이랑
이모티!
거의.
에이요 씨발 좆됐네 이거. 분사가 출동 쳤다. 에이요 씨발 좆됐네 이거. 분사가 출동 쳤다. 에이요 씨발 좆됐네 이거. 분사가 씨발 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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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씨발 좆 씨발 좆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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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 씨발 씨발 좆 씨발 좆 씨발 좆 씨발 좆.
누구야, 누구? 어? 어딨어?
체지다.
어디 갔어? 근처 색깔 어때요? 색깔. 색, 색깔만 봐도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왜 하냐고 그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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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냐고 왜 하냐고 그거를! 왜 하냐고 그거 왜 하냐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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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냐고 그거를! 왜 하냐고 그거를!
아.
왜 하냐고 그거를! 왜 하냐고 그거를! 왜 하냐고 그거를! 왜 하냐고 그거를!
씨발 좆
왜 하냐고 그
씨발
커피 잠수야? 밑에 구구쌤이랑 있던데 밑에?
씨발
여기 앞에 계신 분 누구야?
저요, 저. 왜 하냐고 왜 하냐고 그거를!
씨발 좆.
왜 하냐고 그거를! 반대쪽으로 가봐요. 반대쪽.
はい, わかりました.
쉽게 가봐요.
왜 하냐고 그거를!
<laughs>
그럼 저 사람 같이 사람은 아무것도 못해.
왜 하냐고 그거를!
왜 하냐고 그거를!
어쩔 수 없지 뭐. 죽을 수도 있어.
어우, 뒤에서 빵댕이가 새끈하고.
또 열리긴 해요. Oh shit.
Oh shit the fuck. 오 씨발.
성 성희롱 성희롱. 사람이 안 보이는데?
이겼어요.
잡았어요? 두 명이 남았는데 어디 있을까?
왜 하냐고 그거를.
테슬라를 왜 드냐고.
달리면 죽어. 몸뚱아리가 약해가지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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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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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아, 카오스다 카오스.
왜 하냐고 그거를. 왜 하냐고 그거를. 왜 하냐고 그거를. 왜 하냐고 그거를. 왜 하냐고.
그래서 반도님이 대위니까 반도님이 지휘하세요.
미안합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제가 죽을 죄를 지었어요.
삐딴.
어? 왜?
나 몰라.
뭔 일이고?
<laughs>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laughs> 좋은 방법이 났다. 탈출을 탈출이 안 된다.
저희는 따를 테니까.
탈출이 안 된다. 다른 곳으로 간다.
어디로 갑니까 대대장?
그래서 뭘 탈출시키라고요? 우리가?
과학자 탈출시켜야 돼요.
과학자가 누군데요?
과학자 살아있나? 죽, 다 죽었을 수도 있잖아.
과학자 죽은 것 같은데 저희끼리 집에 가죠.
아, 그러죠. 그 지금
죽은 것 같은데? 가자 얘들아.
집에
가자. 가자 가자. 얘네 죽었어.
집에 가자.
과학자 죽었어. 뭐 살아있으면 뭐 거기 아래서 잘 살든가. <laughs> 집에 가자. 여기 뭐지? 어, 여기 뛰어내리면 재밌을 것 같다. 이게 뭐지? 우리는 뭘 해야 되지? 이게 뭐지?
그래서 뭐가 온 거임? 우리?
<laughs> 모른다. 그냥 가고 싶어서 왔다. <laughs> 가라보 어딨어? 가라보 어딨어? 가라보 아프지 않게 할게. 가라보장 아프지 않게 할게. 가라보장. 오! 오! 난 간다. 오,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저, 저, 전수, 전수를 태, 전수를 태. 라미님과 함께, 라미, 라미짱, 사랑해, 뽀뽀 쪽쪽.
어우, 제발.
아니, 라미 슈타우펜버그 선임수사관님 어디로 가세요?
모르겠어요.
라미 슈타펜버그 선임수사관님 어디로 가시나요?
제임스 아서 주니어 린치님.
야, 라미 슈타펜버그 선임수 테이저요? 아니, 라미 슈타펜버그 선임수사관님 왜 자꾸 테이저부터 찾으시죠?
이거 아직 신빙이다.
어, 여자 화장실? 아니, 라미 슈타펜버그 선임수사관님 여자 화장실은 좀 아니지 않습니까? 라미와 함께하는 데이트.
예?
아, 라미님 도망가지 마.
오, 씨발 나 죽는다.
라, 라미 죽지 마. 라미 죽지 마.
너 병신이냐? 가만히 있는 게 좋을 거야 하면서 갈기면은 병신아 가만히 있겠냐 이 개새끼야?
라미님 죽지 마.
갈기기 전에 가만히 있어요 씨발 해야지.
라미 죽지 마.
가만히 있지 씹새야?
라미님 죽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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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Oh shit. Oh shit. 어이, 소코노 키미. 안녕. 간다! 운지! 어, 씨발. 어, Let's go. 어, 라미 슈타펜버그 선임수사관님 왜 여기 있어요?
아, shut the fuck up. 아니 이등병이 말했지?
핵방 핵방 엔지 핵방.
라미 슈타펜버그 병장님 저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미 슈타펜버그 병장님 왜 리마팀입니까? 라미 슈타펜버그 병장님 왜 리마입니까? 라미가 아니라 왜 리마죠?
너 님도 리마예요.
그러면 라미 슈타펜버그 병장님이라서 리마인가요?
아, 짜증나.
아니 왜 이렇게 귀여운 후임이 짜증난다는 거죠? 아니, 라미 슈타펜버그 병장님 빨리 바른 사실대로 이야기하십시오. 어? 제 총 드실래요?
아니요, 없어도 돼요.
라미 슈타펜버그 병장님 너무해.
아, 일단 우리가 뛰어야 되는데.
있구요. 라미 슈타펜버그 선임수사관님 저희가 갈게요. Action is coming, action is coming, action is coming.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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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Action is coming, action is coming. 머뭇거릴 틈이 없어. 허니배차 딸피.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밥 먹는 손인가?
반도 틀딱.
야, 너보단 젊거든?
응 아니야.
응 맞아.
응 아니야.
라미 슈타펜버그 선임수사관님 당장 항복하십시오. 라미 슈타펜버그 선임수사관님 왜 죽으셨습니까? 와, 경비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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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はい,私です.私はキラです. 와, 개잘하는 엔지니어님이다. 엔지니어만 따라가면 이길 수 있다. 그는 우리의 여왕이야. 여왕개미를 따르라. 설령 그곳이 죽음일지라도 여왕개미를 따른다. 설령 여왕개미가 딸피일지더라도 우린 여왕개미를 따른다.
얄라 얄라 얄라
얄라 얄라 얄라
얄라 얄라.
밑에 것이 또 해 니게로. <laughs> 바로 튀는 거 봐.
죽었어? 한 명 죽었는데? 저 도, 도와줘야 돼. 저, 저,
아, 나 죽을 것 같아. 그래도 나쁘지 않은 인생이었어.
그러니까요.
<laughs> 엔지니어, 우리 목까지 알아줘. 라미 스터, 슈타펜버그 선임수사관님과 함께라면 두렵지가 않습니다.
샤, 샤, shut up.
역시 라미 슈타펜버그 선임수사관님, 무전 침묵을 요구하시다니 역시 전술적인 판단이 대단하십니다.
Shut up.
역시 라미 슈타펜버그 선임수사관님 밑에서 꼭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Shut up.
역시 라미 슈타펜버그 선임수사관님, 민간인을 구워줘야 하고자 하는 그 의지 감동했습니다.
아, 제발.